크아! 드래곤 중에서도 최강의 투명 드래곤이 울부짖었다. 투명 드래곤은 졸라 짱세서 드래곤 중에서 최강이었다. 신이나 마족도 이겼다. 다 덤벼도 이겼다. 투명 드래곤은 세상에서 하나였다. 어쨌든 걔가 울부짖었다. 으악! 제기랄 도망가자! 발록들이 도망갔다. 투명 드래곤이 짱이었다. 그래서 발록들은 도망가시었다. 계속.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투명 드래곤의 투명 드래곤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투명 드래곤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세한 거는 그냥 나무위키 가세요. 이번만큼 나무위키 켜라. 자, 어쨌든 이 투명 드래곤은 말이죠, 굉장히 짱셉니다. 자, 저기 기력 포인트가 1000이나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바로 투명 드래곤의 기본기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근데 기술이 기본기밖에 없어. 자, 투명 드래곤의 기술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A, B, C, X, Y, Z 이거 세 개 다 이게 6개 키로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가끔씩 나오는 공격이 랜덤이다 보니까 이게 대체 제가 어떻게 기술을 설명할 수가 없네요. 자, 기술들은 다 살펴보았으니까 이제 AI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상대는 <laughs> 쿵푸맨입니다. <clears throat> 뭐야 저거. 자, 의문의 폭발을 일으켰네요. 죽었어. 사라졌어. 죽었어. 이거 일반 캐릭터로는 못할 것 같은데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죠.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저기요. <laughs> 아니, 투명 드래곤이 왜 또 저렇게 돼 있는 거지? 몰라, 그냥 들어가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 흉버전 서커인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없애버리네요. 수소폭탄이야 왜? 야, 이거 언제 끝나? 저기요. 자, 두 번째 라운드. 뭐야 이거 대체? 투명 드래곤 등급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세상에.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 상대 다크도날드. 과연 다크도날드는 어떻게 될지.
자, 다크도날드 지금 체력이 반 이상 달았고요. 야, 이거 터무니없는 녀석을 리뷰하는 것 같다. 아, 나 저건 또 무슨 기술이지 저건? 저기요. 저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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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화면이 빨개, 화면이 빨개, 화면이 빨개, 화면이 빨개, 화면이 빨개. 왜 저래? 자, 다크도날드랑 대결하니까 어떻게 영 승부가 나질 않네요. 넘어가, 넘어가. 또 저러네. 야, 세상에. 야, 도저히 끝날 기미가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야, 다음 상대, 다음 상대. 자, 다음. 투명 드래곤 대 쟤 누구야, 뭐야? 뭐야? 아, 와서 잡아먹었구나. <laughs> 투명 드래곤 대 사이타마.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 공격을 펼치긴 하지만 데미지가 없네요. 서로 데미지가 없는데? 이것도 그냥 넘어가자. 자, 제가 굉장히 터무니없는 녀석을 리뷰해버렸네요. 자, 어쨌든 이번 캐릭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강하다는 거를 입증했으니까 뭐. 자, 어쨌든 이번 캐릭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누를지 말지는 여러분의 자유지만요. 빠이옴!